여러분, 저번 영상에서요, 원어민이 말을 할 때 우르 하고 지나가 버려서 안 들리는 가장 큰 이유 첫 번째 뭐였죠? 바로 syllable, 음절 때문이었죠. 음절이 뭐였어요? 자, considerable 이거 이렇게 읽는 학생들 상당히 많아요. 자, considerable 여섯 자 아니고요. 영어로는 몇 글자였죠? Considerable, considerable 다섯 글자죠. 자, 그러면은 이제 더 충격적인 거 straight, straight 다섯 글자죠. 우리나라 말로는 스트레이트 이렇게 박혀 있는데 영어에서는 몇 음절로 나온다고요? 1음절로 취급한다고요. 그래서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그 어떤 모음도 붙이지 않고 그냥 straight, straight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걸 한 글자, 한 음절 취급합니다. 이게 바로 뭐였죠? Syllable. 그래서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는요, syllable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거를 이제 그 모닝 스페셜 나가가지고 잠깐 언급도 했었는데 그 모닝 스페셜 나가서 엄청 떨었잖아요. 그거 지금 유튜브에 다시 떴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보실 분은 봐주시는데 오늘 제 영상이 더 내용의 깊이가 좀 깊어요. 자, 그래서 이 음절을 모르면요, 리스닝은 어렵고요. 이 리스닝이 어려우면 영어가 늘지 않죠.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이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경우는요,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원어민 바이어나 클라이언트랑 얘기를 해야 돼. 아니면 내가 뭐 유학을 갔어. 이렇게 해서 영어를 못하지만은 외워서라도 어떻게 그냥 그 외운 문장이라도 말을 해서 소통을 해보려고 하는데 원어민이 내 말을 못 알아들을 때, 이거는 이제 정말 문제가 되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발음 문제라고 하는 거는 내가 considerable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더 투박하게 considerable 이렇게 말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 자, 그런데 considerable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렇게 말해서 외국인이 못 알아들으면 문제가 있다. 즉 다시 말해서 발음이 투박한 건 괜찮지만은 음절이 틀리면 괜찮지 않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강조를 했었죠. 음절이 뭔지 그리고 우리가 음절을 어디에서 체크를 할 수 있는지까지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그거를 조금 더 깊게 다뤄보면은 내가 이 speaking과 리스닝에 정말 관건이 되는 이 소리, 영어의 소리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다, 이거를 정말 익히고 싶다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첫 번째, 단어의 음절을 정확하게 파악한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의 음절을 파악한다. 자, 문장 전체의 음절 카운터 지금부터 한번 세볼게요. 일단 쉬운 건 쉬워요. 자, 여러분, listen up. 이거 어떻게 listen up? <laughs> 이거 몇 글자일 것 같아요? 네, 몇 음절일까요? 네, 맞습니다. 3음절이에요. 3음절. 그래서 읽는 거는 이제 연음을 포함해서 어떻게 읽어요? Listen up 해서 그 첫 번째 강세를 줘서 이렇게 읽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다 쉬우면 괜찮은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Where is it? Where Is it? 자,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다섯 음절이죠. 자, 그런데 카운터에 쳐보니까 몇 개래요? 세 글자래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Where is it? Where is it? 자, 이렇게 세 음절로 발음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난이도 완전 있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이 문장 I will pick you up after work. 자, 이거를 I will pick you up after work 라고 하면 몇 글자가 돼요? 11글자가 되죠. 자, 그런데요. 이거를 카운터, syllable counter에 쳐보면은 몇 글자가 되냐면 이렇게 7음절이라고 해요. 7음절. 자, 이거 어떻게 발음해요? R, I will이 그냥 한 음절로 발음되는 거야. I'll pick you up after work. Work. 다시 한번 I'll pick you up after work. 일곱 글자로, 일곱 음절로 발음을 하는 걸 우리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문장 전체도 우리가 음절을 정확한 그 음절의 개수를 파악을 해서 발음하는 연습을 하면요. 이게 내가 일곱 글자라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원어민이 아무리 빨리 말한다고 해도 들려요. I'll pick you up after work. 네, 들리고 그리고 내가 speaking을 하는데도 있어서 굉장히 유창하게 보이겠죠. 근데 또다시 거꾸로 돌아가서 우리가 이 문장 전체의 syllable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건요. 이 알파벳 자체의 발음과 그리고 이 단어와 단어 사이의 연음 그리고 강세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와 일맥상통해요. 실제로 이제 연음이나 강세를 알아야지 음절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해를 하는 것도 있지만요. 이 음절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 반대로 이런 경우도 생겨요. 예를 들면은 excuse me, excuse me 하고서 이렇게 하면 실례합니다 이렇게 가는 건데 갑자기 내가 excuse me 하고서는 강세를 올려버린다 이러면은 약간 화난 것처럼 들리는 거죠. 이렇게 똑같은 어떤 철자를 spell을 가진 어떤 표현이라 하더라도 그 스트레스, 강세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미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음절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연음과 강세를 해야 되고 그걸 해서 이제 음절을 파악하다 보면은 연음과 강세를 또 다시 보충해야 되고 이제 심화적으로 보충을 해야 되고 이제 결국 다 묶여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제일 좋은 방법은요. 단어와 문장의 syllable을 파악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부족한 발음이 무엇인지 아는 거예요. 찾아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면 우리가 심각한 이런 걸 발음을 할 때 아무도 거의 없으실 거예요. serious 이렇게 발음을 하지 누가 serious serious 이렇게 발음하시진 않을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이 S가요. S가 발음이 아니라 쌍시옷, 사실상 쌍시옷 발음이 난다는 거를 우리가 감으로 알고 있죠. 네, 우리가 이렇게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은 R, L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헷갈린다고는 하지만 이거 이제는 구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떻게 해요? L은 뭐 이빨이 L 하고 닫고 R는 뒤로 가면서 안 닫는다. 이거를 이제 이것 정도는 이제 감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발음이 부족한 걸 알아내냐면 이 O 발음, O 발음 중에서 이제 O가 발음이 여러 개잖아요. 예를 들면 coffee, 아 발음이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official 이렇게 어 발음 나는 경우도 있죠. official 어 발음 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런 것들은 비교적 제대로 발음을 하는 반면에 오히려 O, 정확한 O 발음에서 제가 발음을 잘 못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but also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죠. But also. 하지만은 원어민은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but also, also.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오렌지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Orange 이게 아니고 orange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게 O가 그냥 한국의 O처럼 발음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자기 자신이 부족함 못 내는 발음이 있어요. 각자 다 달라요, 이거는. 이거를 이제 교정을 하다 보면 이 리스닝에 엄청난 자신감이 생겨요. 물론 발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면 결국엔 재미가 붙어요. 재미가 붙으면은 하게 되죠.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문장 단위의 음절과 문장 단위의 이 syllable을 어떻게 파악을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한번 꿀팁을 드릴게요. 이거를 전체 다 다루게 되면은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 일단은 기본적인 연음이나 강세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고 그것을 이제 안다는 전제하에 파파고에 한번 쳐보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파파고에 이게 떠요. 밑에 한글로 몇 음절인지. I1 pick you up after work. I1 pick you up after work. 그럼 얘는 우리가 생각하는 아까 그 11음절보다 조금 줄여서 말하죠. 9음절. 자, 그리고 syllable count에 한번 쳐보면 얘는 또 seven이라네. 자, 그래서 이렇게 얘는 아홉 글자라고, 얘는 아홉 음절이라고, 얘는 일곱 음절이라고 하는데, 아, 얘는 그렇다면 이제 일곱 음절이 맞죠. 일곱 음절이 맞는데 이렇게 파파고가 한글로 다 써놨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다시 들었을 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요.
I'll pick you up after work.
아, 아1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얘가
I'll pick you up after work.
R이라고 발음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 하나 빠져. R, P, Q, up 하고서는 보니까 여기 after, 원어민이 상식적으로 그냥 내가 봤을 때 after라고 하는 거 본 적 없다. 그럼 여기서 한자 빠지겠네. After work. 자, 그럼 다시 발음을 하면
I'll pick you up after work.
I'll pick you up after work. 이렇게 일곱 글자로 발음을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이 영상이 한 번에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그러면은 아주 간단하게 어떻게 효과적으로 정말 그리고 쉽게 그 내가 어떤 발음이 부족한지 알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좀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영상은 제가 다른 거 할 게 있고, 오늘 이렇게 말을 이렇게 더듬지? 다른 거 할 게 있고 다다음 주쯤에 제가 한번 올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 뭐죠? 첫 번째, 리스닝과 speaking에서의 관건은 음절이다. 단어의 음절을 파악했으면 그 다음에는 문장의 음절을 파악한다. 문장의 음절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 영어의 기본적인 단어 연음과 발음과 강세를 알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정 모르겠으면 파파고에 한번 쳐보고 그것을 syllable counter에 쳐봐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보라. 이게 가장 꿀팁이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다시 한번 내가 어떤 부분에서 발음이 부족한지 그거를 정말 쉽고 효과적으로 그리고 무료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